국내 최초의 장애인형 실내 빙상장인 반다비 빙상장이 세종에 문을 연 지 어느덧 두 달이 지났습니다. 그 사이 하루 평균 오백 명에 가까운 이용객이 찾는 등 동계 스포츠 메카로 자리 잡고 있다고 하는데요. 개학을 맞는 삼월부터는 빙상장 이용이 어려운 일부 시민을 위한 특별한 프로그램도 운영할 예정이라고 합니다. 김후순 기자의 보도입니다.
스케이트를 타는 사람들이 꽁꽁 언 빙판 위를 가르며 나아갑니다. 한쪽에선 어린 학생들을 대상으로 한 스케이트 강습도 한창입니다. 넘어질 듯 말 듯 아슬아슬함의 연속이지만 얼굴에선 사뭇 진지함이 느껴집니다. 국내 최초의 장애인형 실내 빙상장인 세종 반다비 빙상장이 정식 개장한 지 이 개월이 지났습니다. 열흘간의 시범 운영 기간까지 더해 지난 십팔 일 기준으로 총 이용객 수는 삼만 천팔백육십구 명, 하루 평균 사백육십여 명꼴입니다. 겨울방학을 맞아 스케이트를 배우러 온 학생들과 가족 단위 이용객이 많았습니다.
겨울에 다른 데에서 놀 곳이 없었는데 빙상장 생겨서 스케이트 타니까 너무 재밌었어요. 처음에는 자꾸 넘어졌는데 지금은 중심 잘 잡고 타는 것 같아요.
현재 빙상장에서 운영 중인 생활체육 프로그램으론 쇼트와 피겨 두 가지가 있는데 여기에 참여하는 수강생 수는 천오백 명이 넘습니다. 이월 들어선 장애인형 빙상장이란 타이틀에 걸맞게 장애인 빙상 스포츠 교실도 운영 중입니다. 빙상장 측은 삼월부턴 중증도가 심한 장애인과 오에서 칠 세가량의 유아기에 있는 아이들도 빙상 위에서 즐길 수 있는 일명 아이스피 프로그램을 운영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.
얼음에서 미끄러지지 않는 신발로 제작을 한 신발이 있거든요. 그, 그 신발을 신고 컬링이나 아니면 아이스하키라든지 아니면은 뭐 공 던지기라든지 뭐 이런 프로그램들을 이제 개발한 게 있거든요.
반다비 빙상장 개장으로 세종에서도 사시사철 동계 스포츠를 즐길 수 있게 되면서 시민들의 생활체육 저변 확대에 기여하고 있습니다. B tv news 김후순입니다.